안녕하세요, 영플랜츠입니다. 오늘은 에리오카룬 sp. 마토그로스를 소개하려 합니다. 알려지기로는 브라질주 마토그로스에서 수입되었으며 일본에서 처음 수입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럽과 미국 시장에서는 드물게 레이아웃에 이용되지만 일본, 대만, 중국 등 아시아권에서는 많은 분들이 사랑을 받고 있는 곡정초이기도 합니다. 마토그로스는 다른 곡정초와 다르게 은근 까다로운 요구사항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어렵지도 않은 수초입니다. 초기에 뿌리만 내리면 쉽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조명은 강한 편을 요구하며 씨오투는 가급적 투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마토그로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 미량원소분이 풍부한 것이 좋고 특히 질산염과 인산염을 많이 요구합니다. 이런 아이들의 특징은 뿌리가 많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포지션은 대표적인 포인트 수초라 생각하며 마토그로스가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분촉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내 눈! 아, 내
아, 자, 어떻게 보셨나요? 에리오카룬 sp. 마토구로소. 극세엽이 은근 매력적이면서 물살에 하늘하늘 거리는 모습을 볼 때면 가끔씩 영플랜츠는 초원의 갈대를 생각하면서 마음이 편해집니다. 우리는 너무 바쁘게 살아가고 사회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잠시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쉬었다 가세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주변에 보지 못했던 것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플랜츠였습니다.